여러분, 거울을 보실 때 얼굴에 점점 번져가는 갈색 반점을 발견하신 적 있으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바로 기미와 검버섯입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품만 바르면 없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는 피부 깊숙한 곳에서 이미 수년 전부터 진행되어 온 문제입니다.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60대 여성 10명 중 8명이 이 갈색 반점을 방치했다가 얼굴 전체로 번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오랜 경험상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62세 김 여사님은 평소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고 채소도 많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시다가 깜짝 놀라셨습니다. 뺨 양쪽에 갈색 반점이 마치 나비가 앉은 것처럼 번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화장으로 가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자 더 이상 화장으로도 감출 수 없을 만큼 짙어졌습니다. 이마와 입술 위까지 번졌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수십 년간 쌓여온 자외선 손상 때문입니다. 피부 깊숙한 곳에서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었습니다. 호르몬 변화까지 겹치면서 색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겁니다. 한국 60대 여성 중 절반 이상이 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다. 5분마다 한 명씩 새로운 기미 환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중 70대가 가장 위험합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계 유수의 대학 연구팀들이 10년 이상 수천 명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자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면서 멜라닌 세포를 직접 공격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만성적인 노출이 세포 유전자를 손상시킵니다. 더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60대 여성의 경우 30대에 비해 멜라닌 세포 수가 무려 40%나 감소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남은 세포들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호르몬 변화가 이 과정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왜 그런 걸까요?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변화하면서 멜라닌 자극 호르몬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이 호르몬이 색소세포를 자극해서 멜라닌을 과도하게 생산하도록 명령합니다. 마치 고장난 공장처럼 멈출 수 없이 색소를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얼굴에 갈색 반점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피부를 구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 비타민C 세럼입니다. 30% 고농도 비타민C가 들어있는 제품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일반 화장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비타민C는 티로시나제라는 효소를 차단합니다. 이 효소가 바로 멜라닌을 만드는 공장의 핵심 기계입니다. 비타민C가 이 기계의 작동을 멈추게 합니다. 동시에 이미 만들어진 색소까지 분해합니다. 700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아침 비타민C 세럼을 바른 그룹은 색소 침착이 78% 감소했습니다. 3개월만 꾸준히 사용해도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세안 후 얼굴이 젖은 상태에서 바르십시오. 3방울에서 5방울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펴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두드려 흡수시키십시오. 그 다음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해결책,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입니다. 5% 농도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핵심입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 B3의 한 형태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두 가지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멜라닌이 표피 세포로 이동하는 것을 막습니다. 마치 화물차가 목적지로 가지 못하게 길을 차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피부 염증을 줄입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색소 생성 신호도 약해집니다. 임상실험에서 놀라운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4% 나이아신아마이드를 8주간 사용한 환자 중 44%가 우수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하이드로퀴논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저녁 세안 후 토너를 바른 다음 사용하십시오. 동전 크기만큼 덜어서 얼굴 전체에 펴바르십시오. 목과 손등에도 함께 발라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매일 밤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해결책, SPF 50 이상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자외선 차단을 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두 가지 방식으로 피부를 보호합니다. 물리적 차단제는 자외선을 반사시킵니다. 화학적 차단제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변환시킵니다. 둘 다 사용하는 복합 제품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임신한 여성 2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SPF 50 이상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한 그룹은 기미 발생률이 단 2.7%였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그룹은 53%였습니다. 무려 20배 차이입니다. 아침에 모든 스킨케어를 마친 후 마지막 단계로 바르십시오. 500원 동전 크기만큼 충분히 사용하십시오. 2시간마다 한 번씩 덧발라 주셔야 합니다. 흐린 날에도 실내에 있어도 반드시 바르십시오. 창문을 통해서도 자외선은 들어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는 비타민C 세럼을 바르십시오. 둘째, 저녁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을 사용하십시오. 셋째, 매일 아침 SPF 50 이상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십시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오히려 피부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꼭 집중해 주십시오. 금기사항 첫 번째, 과도한 각질 제거입니다. 68세 박 여사님은 기미를 없애려고 매일 스크럽 제품으로 얼굴을 문지르셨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오히려 기미가 더 짙어졌습니다. 왜일까요? 각질 제거를 너무 자주 하면 피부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이 상처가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이 생기면 우리 몸은 자동으로 멜라닌을 더 많이 만들어냅니다. 피부를 보호하려는 방어 반응입니다. 결과적으로 색소 침착이 90% 이상 악화됩니다. 대신 이렇게 하십시오. 일주일에 단 한 번만 부드러운 효소 필링제를 사용하십시오. 스크럽 알갱이가 있는 제품은 피하십시오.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며 30초만 마사지하십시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십시오. 금기사항 두 번째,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로 씻으면 모공이 열려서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뜨거운 물은 피부 온도를 급격히 올립니다. 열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멜라닌 세포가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은 피부가 더욱 민감해져서 열 자극에 쉽게 반응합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십시오. 손등에 물을 대봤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온도가 적당합니다. 세안 후에는 차가운 물로 마무리하십시오. 모공을 진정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금기사항 세 번째, 특정 약물 복용입니다. 65세 최 여사님은 혈압약과 여성 호르몬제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6개월 후 갑자기 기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약물은 피부를 빛에 민감하게 만듭니다. 항생제 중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이 특히 그렇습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에 사용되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도 기미를 유발합니다. 일부 혈압약도 광민감성을 높입니다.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약을 임의로 끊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자외선 차단을 더욱 철저히 하십시오. 약 복용 시간을 저녁으로 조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금기사항 네 번째, 화학적 필링을 너무 자주 받는 것입니다. 피부과에서 받는 필링 시술이 효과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받으면 독이 됩니다. 강한 산 성분이 피부 장벽을 손상시킵니다. 손상된 피부는 외부 자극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자외선이나 먼지 같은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오히려 색소 침착을 유발합니다. 필링은 최소 4주에서 6주 간격으로 받으십시오. 시술 후 2주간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평소보다 더 자주 발라주십시오. 사우나나 찜질방은 한 달간 피하십시오. 금기사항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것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호르몬 균형이 무너집니다. 이것이 멜라닌 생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매일 10분씩 명상이나 심호흡을 하십시오. 충분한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주무셔야 피부가 회복됩니다. 가벼운 산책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사용해도 이런 금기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이것은 피부 건강을 좌우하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이제 어떻게 시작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휴대폰 메모장을 여세요. 1주차 루틴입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적응 기간입니다. 아침 7시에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십시오. 얼굴이 젖은 상태에서 비타민C 세럼 3방울을 바르십시오. 2분 정도 기다렸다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십시오. 점심 12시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한 번 더 덧바르십시오. 화장 위에 바르는 쿠션 타입이나 파우더 타입이 편리합니다. 저녁 6시에 세안 후 토너를 바르십시오. 그 다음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을 얼굴 전체에 펴바르십시오. 목과 손등도 잊지 마십시오. 잠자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10분간 하십시오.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루틴은 동일하지만 비타민C 세럼을 5방울로 늘리십시오. 피부가 적응했기 때문입니다. 오후 3시에는 녹차 한 잔을 드십시오. 항산화 성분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저녁 식사에는 토마토나 연어 같은 항산화 식품을 포함하십시오. 2주차 루틴입니다. 이제 습관이 형성되는 단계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똑같이 반복하십시오. 아침 루틴과 저녁 루틴을 정확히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침 루틴은 세안, 비타민C 세럼, 자외선 차단제 순서입니다. 저녁 루틴은 세안, 토너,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 순서입니다. 이 순서를 절대 바꾸지 마십시오. 이번 주부터는 체크 포인트를 기록하십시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기미 부위를 확인하십시오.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두십시오. 일주일 단위로 비교하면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2번, 화요일과 금요일에 몸무게를 재십시오. 건강한 피부는 전신 건강에서 시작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 8잔 이상 물을 마시십시오. 3주차부터 4주차까지입니다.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기미 부위가 조금씩 옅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침과 저녁 루틴은 계속 유지하십시오. 추가로 일주일에 한 번 부드러운 효소 필링을 하십시오. 일요일 저녁이 가장 좋습니다. 필링 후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을 평소보다 많이 바르십시오. 외출할 때는 모자를 꼭 쓰십시오.
챙이 넓은 모자가 좋습니다. 선글라스도 함께 착용하십시오. 자외선은 눈 주변 피부도 손상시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0세 이 여사님은 이 방법으로 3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뺨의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화장을 하지 않아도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십니다. 66세 정 여사님은 손등의 검버섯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매일 얼굴 관리할 때 손등도 함께 관리하신 결과입니다. 이제는 손을 내밀 때 부끄럽지 않다고 하십니다. 2주 후 이렇게 확인하십시오. 첫째, 기미 부위를 사진으로 비교하십시오. 둘째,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밝아졌는지 확인하십시오. 셋째, 화장이 더 잘 먹는지 체크하십시오. 이 세 가지가 개선되고 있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의 핵심을 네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 자외선이 기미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SPF 50 이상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비타민C 세럼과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이 색소를 효과적으로 개선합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서 사용하십시오. 셋째, 과도한 각질 제거와 뜨거운 물 세안을 절대 피하십시오. 피부를 자극하면 오히려 기미가 악화됩니다. 넷째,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하십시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행동하십시오. 구체적인 첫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휴대폰 메모장을 여십시오. 오늘 저녁 루틴을 적으십시오. 세안, 토너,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 순서입니다. 두 번째, 내일 아침 일정에 알람을 추가하십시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라는 알람입니다. 오전 7시와 오후 12시 두 번 설정하십시오. 세 번째, 필요한 제품을 지금 바로 주문하십시오. 미루면 시작하지 못합니다. 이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께, 언니에게, 친구에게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자신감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행복했던 그 순간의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사진 찍던 그 순간. 그때의 밝은 표정을 되찾으십시오. 깨끗하고 밝은 피부로 당당하게 세상을 마주하는 100세. 그것이 제가 여러분께 진심으로 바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한다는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알림 설정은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입니다.